자신의 팬카페를 통해 결혼 발표를 했던 송중기가 최근 한 인터뷰를 통해 아내 케이티에 대해 밝히자 네티즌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송중기는 인터뷰를 통해 케이티와의 결혼 소감과 루머에 대해 해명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먼저 송중기는 결혼 축하해 좋다. 너무 좋은데 제가 워낙 성격이 덤덤하다. 새로운 감정이 드는 건 맞는데 또 한편으로는 똑같기도 한 것 같다고 답했습니다. 스스로 토닥이는 게 사실 그게 맞다. 예전 인터뷰에서도 이야기한 적 있지만 가정을 이루고 아이를 갖는 게 제 인생의 가장 큰 목표이기도 했다. 그래서 많이 설레고 기분 좋은 긴장 같은 감정도 가득한데 들뜨지 않으려 한다. 그런 요즘인 것 같다고 속마음을 드러냈습니다. 앞서 송중기는 케이티와의 혼인신고 소식을 전하며 케이티 덕분에 점점 더 나은 사람이 되어가고 있다고 표현한 바 있습니다. 이에 대해 송중기는 케이티가 어떤 사람인지 설명해야 한다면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을 정도로 좋은 사람이다. 그런데 오늘 인터뷰는 시간도 지면도 한정적이니까 다 말할 수 없겠다. 간단히 말하자면 많은 부분에서 믿음을 주는 친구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를테면 제가 평소에 갖고 있던 생각이나 철학 비슷한 것들이 있는데 그게 맞다고 다시 한번 확신시켜주는 여자다. 곁에서 저답다라는 말을 많이 해주는 친구라고 애정을 표했습니다. 케이티의 결혼, 출산 등 과거 루머에 대해서도 직접 해명했습니다. 송중기는 처음엔 아무렇지 않았다. 우리에겐 일상적인 일이었고 또 많은 사람이 안다고 해도 저희 사랑이 변하는 건 아니지 않나. 그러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이 점점 늘어날 땐 솔직히 화가 나기도 했다. 이 친구가 다닌 대학교 이름 말고는 죄다 사실이 아니었다면서 분노가 점점 커졌는데 케이티가 이런 말을 해줬다. 이 사람들에게 화낼 필요 없다고. 여기서 많은 얘기를 할 수는 없지만 그런 친구다. 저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주기도 하고 균형을 맞춰주기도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송중기는 그날 혼인 신고하고 바로 영화 로기완 리딩이랑 고사 현장으로 갔다. 결국 케이티랑은 일 다 마치고 늦은 저녁을 함께했다. 그날은 진짜 정신 없었다면서 결혼 소식을 발표한 날 근황을 전하기도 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한편 송중기는 영화 로기완 촬영을 위해 케이티와 헝가리로 동반 출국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해당 인터뷰 내용을 접한 네티즌들은 중기 오빠 행복하세요. 송중기가 케이티 정말 사랑하는 게 느껴지네요. 이번에는 오래오래 행복한 결혼 생활 하세요. 결혼, 임신 둘 다 축하드려요 등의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칠월 오일 송중기는 그간 열애설의 상대였던 배우 송혜교와 시월 삼십일일 결혼을 한다고 깜짝 발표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삼월 태양의 후예가 인기리에 방영하고 있을 당시 온라인을 통해 지난 이월 송중기, 송혜교가 뉴욕에서 손을 잡고 데이트를 하고 있었다는 목격담이 뜨면서 한 차례 열애설이 났었지만 양측 모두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그 이후 태양의 후예가 종영한 지 일 년이 훨씬 넘은 이천십칠 년 유월 십구일 에스엔에스를 통해 송중기와 송혜교가 발리로 동반 여행을 왔다는 목격담이 전해졌고 실제로 두 배우가 각자 다른 날 발리 공항에서 찍힌 사진이 공개되자 다시 한번 열애설이 불거졌습니다. 하지만 이전과 마찬가지로 두 배우의 소속사는 열애설을 부인했습니다. 두 차례의 열애설을 모두 부인했었고 심지어 발리 동반 여행으로 불거진 열애설을 부인한 지는 불과 한 달도 채 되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이천십칠 년 칠월 오일 아침 갑작스러운 두 배우의 결혼 기사에 많은 팬들과 대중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배우 측의 입장 기사에 따르면 결혼은 개인뿐 아니라 가족과 가족의 만남이다 보니 여러모로 조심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결혼이라는 결실을 맺을 때까지 심중을 기할 수밖에 없었고 이제야 입장을 전해드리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의 이해 부탁드립니다. 라며 앞선 열애설을 부인한 이유를 밝혔습니다. 국내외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두 톱스타들의 결혼인 만큼 국내는 물론 중국, 일본 등 아시아 전체적으로 엄청난 파급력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신라호텔 영빈관에서 비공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말 중국 다수의 매체는 공항의 모습을 드러낸 송혜교가 결혼 반지를 끼고 있지 않았다면서 송중기와 이혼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고 당시 양측 소속사는 별다른 입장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이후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칠일 송중기가 송혜교를 상대로 서울가정법원에 이혼 조정을 신청했다는 단독 기사가 보도되었습니다. 세기의 결혼식이라는 이야기를 들을 정도로 엄청난 화제를 모은 이 부부가 이 년도 채 되지 않아 파경을 맞이한 것은 세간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육일 오전 영국인 여성과 열애설이 났으며 곧바로 열애를 인정했습니다. 애초에 감출 생각이 전혀 없다는 듯 공식 석상에 데리고 나와 관계자들에게 소개해주거나 대놓고 데이트를 하는 모습 때문에 빠르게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당시 방영되고 있던 송중기 주연의 드라마 재벌집 막내 아들이 종영되는 타이밍까지 기다려 공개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공항에 함께 당당히 입국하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한편 그 영국인 여성이 영국 출신의 이탈리아 배우 케이티 루이즈 손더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 근거로 송중기가 시상식에서 그녀의 이름과 그녀가 키우는 반려견들의 이름을 함께 언급한 것을 들었습니다. 송중기 지인의 결혼식에 두 사람이 같이 참석한 모습도 공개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십일 공식 팬카페를 통해 재혼 소식을 밝혔습니다. 케이티 루이즈 손더스와 정식으로 법적 부부가 되었으며 아내 케이티가 현재 임신 상태라고 알려졌습니다. 송중기 소속사 하이지음 스튜디오 관계자는 결혼식은 올릴 예정이나 구체적인 일정은 정해진 바 없다고 말했습니다. 신접살림과 관련해서는 정해진 것은 없고 상황에 맞게 각 나라를 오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디스패치에서는 케이티 루이스 사운더스의 임신 후 송중기가 케이티 루이스 사운더스 및 처가 식구들과 함께 이태원의 이백억 원대 집에서 단란한 신혼생활을 이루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송중기는 자신의 명의로 해당 주택을 구입했고 지난해 이월 공사를 마쳤습니다. 현재 가치만 최소 이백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